여러분 반갑습니다. 건담홀릭의 제록입니다. 자, 오늘은 신제품에 대한 소개를 해드리는 날인데요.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총 8가지의 소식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골판지 전기의 LBX 엠페러 M3에 대한 박스아트 공식 사진, 그리고 HGUC 로젠줄루 에피소드 7 버전에 대한 정보, 그리고 HG 빌드 파이터즈 어메이징 엑시아의 정보, 그리고 MG 하이뉴 건담 버카에 대한 정보, 그리고 SD 건담 레전드 비비로 새로 나오는 이제 2대째 건담 대장군에 대한 정보, 그리고 HGUC 유니콘 건담 1호기, 2호기 세트 한정판에 대한 정보, 그리고 전격합의와 하비재팬이 콜라보를 한 한정판에 대한 정보까지, 또 하나로 메가하우스의 신규 피규어에 대한 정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첫 번째는 이제 골판지 전기의 게임에서 등장하는 엠페러 M3에 대한 박스아트와 공식 사진입니다. 박스아트는 기존의 엠페러와 크게 달라지는 건 없어 보이지만 굉장히 박력 있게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됐다고 할까요? 배경에 뭐 좀 더 강화한 버전의 이미지도 들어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만들면 이렇게 변한다고 합니다. 아킬레스와 비슷한 얼굴에다가 엠페러와 비슷한 몸들, 무장까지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다고 하고요. 기본적으로 서 있는 모습은 기존의 LBX와 다를 건 없습니다. 대신에 여기서 파츠 강화를 통해서 이렇게 얼굴도 좀 더 흉악하게 좀 더 변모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어깨에 있는 장갑을 이용을 해서 티타니아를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도 있다고 하고요. 이런 식으로 어깨 장갑이 굉장히 톱날처럼 이렇게 바뀌어 있던, 새로 생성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가격은 1,500엔. 기존의 LBX가 1,000엔, 뭐 1,200엔 했던 거에 비하면은 많이 비싼 편이긴 해요. 1,500엔 LBX가. 그래도 파츠가 많이 들어가 있다는 점에서는 그래도 뭐 봐줄만 하니까 그냥 그런저런 넘어가도록 합시다. 발매는 이번 달 말쯤에 28일쯤에 한다고 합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세요. HGUC 로젠줄루 에피소드 7 버전의 박스아트와 공식 사진이 좀 큰 사진이 공개가 됐습니다. 박스아트 같은 경우는 유니콘과 교전 중인 로젠줄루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 외에는 이제 공식 사진도 좀 더 고화질, 깔끔한 사진으로 공개가 됐는데요. 기존의 로젠줄루에서 오른팔 그리고 팔뚝에 대한 파츠가 조금 몇 가지가 이제 신규 조형이 되면서 에피소드 7 버전이 된 거죠. 뒷모습은 거의 그냥 그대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출색이 관건인데, 사출색이 예전에는 거의 갈색이랄까 그쪽으로 많이 좀 진한 갈색으로 나와가지고 보라색이 아니라, 근데 이번에는 보라색으로 나와줄지 제대로 나와줄지 이것도 공식 사진이라 도색은 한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걱정은 됩니다. 그래도 이번에는 이제 로젠줄루의 판넬이 전시가 가능하도록 스탠드 부속 및 전개된 파츠가 부속이 된다고 하니까요. 그래도 이번에는 좀 어느 부분에서는 뭐 봐줄 법한 그런 좀 루즈 파츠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총 사진만 보면은 총 전개된 판넬은 4개가 들어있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이렇게 뒷모습은 이렇고요. 판넬을 사출하는 형태도 이렇게 조금이라도 재현을 해볼 수 있고요. 애초에 저런 식으로 만들어진 디자인이 된 이유가 설정상 시난주에 남는 파츠를 이용했다고 하죠. 그래서 백팩이 저런 식으로 propellant 탱크도 들어가 있는 거고요. 자, 가격은 2,800엔, 8월 달에 발매 예정이라고 합니다. 정확히는 8월 9일이죠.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요. 어메이징 엑시아의 얘도 박스 아트와 공식 사진, 큰 사진이 좀 공개가 됐습니다. 박스 아트 같은 경우는 좀 박력이 있어 보이긴 한데 어떤 장면을 오마주한 건지 모르겠고요. 예, 마지막으로 어메이징 엑시아가 싸웠던 그 부분일지도 모르겠네요. 일단 솔직히 말해서 다크매터에서 그렇게 큰 변화는 못 느끼겠어요. 그냥 컬러 정도. 대신에 세부적으로 좀 바뀐 게 트란잔 부스터의 컬러링 완전 완전 이미지가 탈바꿈이 됐죠. 검은색에 붉은색 계열이었다가 파란색으로 바뀌니까 확실히 느낌이 확 달라지는 게 신기하기도 합니다. 그거 외에는 발가락에 뾰족한 파츠가 사라졌고요. 그리고 어깨는 그대로고요. 얼굴에 대한 안면 파츠와 블레이드 안테나가 변경이 됐고요. 무기가 원래 브라이니클 소드가, 브라이니클 맞나요? 예, 브라이니클 소드가 원래 손에 쥐는 거였는데 다크매터에서는 이번에 팔에 장착하는, 쉴드에 장착하는 걸로 변경이 됐습니다. 이전에 다크매트에서도 있었던 것처럼 저 쉴드, 오른팔에 GN 소드가 달린 쉴드는 빔사벨 전개가 가능하다고 하고요. 기존의 엑시아처럼 기믹은 접었다 폈다 앞으로 휘었다가 라이플처럼 쏠 수도 있고 여러가지 기믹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그거 왜 쉴드가 전개가 되는데 저게 무기인지 아니면은 방어 영역을 넓히는 건지 아니면은 GN 입자를 더 살포를 많이 하는 건지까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트란잔 부스터는 이런 식으로 개별 전시가 가능하다고 나와 있고요. 어차피 컬러 베리에이션이니까요. 저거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8월 9일에 발매한다고 하고요. 1,800엔이라는 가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MG 하이뉴 건담 버전 카토키의 박스아트와 공식 사진이 공개가 됐는데요. 아무래도 박스아트는 기존의 버카 프라모델들의 MG 버카들의 그 이미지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데, 박스 아트만 보고는 하이뉴 건담의 머리가 너무 작아가지고 블레이드 안테나는 엄청 긴데 얼굴은 엄청 작아가지고 약간 프로포션이 이상해 보이는 효과가 있네요. 그 외에는 액션 포즈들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기존에 뉴 건담 버전 카토키에 들어있던 베이스를 그대로 때려 박은 것 같고요. 그리고 옵션 파츠, 판넬 전시 파츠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요. 그거 외에는 크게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은데 걱정이 되는 거는 판넬에 있는 저 그라데이션 표현이 데칼로 돼 있느냐 아니면은 내가 직접 도색을 해야 되느냐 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하얀색, 그냥 새 하얀색 판넬이거든요. 그냥 프레임이 있는 새 하얀색 판넬. 근데 저걸 어떻게 해줄지가 관건이네요. 하이뉴의 바주카는, 하이퍼 바주카는 이제 백팩 뒤쪽에 stabilizer 하단에다가 이제 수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원래 하이뉴 건담은 바주카 수납이 안 됐죠. 근데 이번에는 그걸 실현해냈다고 합니다. 쉴드는 뭐 번개 모양 뭐 그런 거 없이 그냥 생 하얀색 민자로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던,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던 그 점박이 쉴드는 <laughs> 그 heavy weapon system에 들어가 있는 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것도 데칼로 재현되어 있다고 하던데. 가격은 7,000엔, 발매는 8월 30일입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세요. SD 건담의 레전드 BB로 새로운 건담이 공개가 됐는데요. SD 무사 건담 시리즈 2대째 건담 대장군이라고 합니다. 예, 그냥 건담 대장군이 있으면은 2대째도 있겠죠. 네. 제천무하? 예, 뭐라고 써있긴 한데, 천하재무? 부채 같은 거에 뭐 한자가 써있긴 하네요. 저거를 실로 표현을 했을 것인지 어떻게 표현을 했을 것인지 신기하기만 하네요. 여기서 무장이나 파츠들을 제거를 해서 이렇게 포트리스 형태의 무언가를 만들어줄 수도 있다고 합니다. 마치 시조새? 랄까? <laughs> 막 그런 느낌이 없잖아 있네요. 아, 이런 식으로 여러가지 형태가 가능하네요. 목을 넣어서 이런 식으로 진짜 이게 포트리스 형태 같죠? 그 말고 이제 경장 형태라고 해야 될까요? 예, 무장에 대한 이게 외부 장갑을 바꿔줄 수가 있는데, 이렇게 또 뇌 뭐 이것도 건담 이름이 있어요. 그냥 외부 장갑을 바꿔서 건담 이름이 바뀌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신기하게 생기긴 했습니다. 제가 SD 건담 외전이나 이런 걸 잘 몰라요. SD 이건 참고로 이건 전국전에 나오는 녀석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쪽까지의 설정을 제가 아직 잘 모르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신기하기만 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아, 이렇게 생긴 건 또 있었구나. 예전에 이런 비슷하게 생긴 막 무사 시리즈 되게 많은 건 알고 있는데, 이렇게 좀 더 리파인된 이런 모습으로 등장하는 거는 거의 처음 보기 때문에, 예. 이전에 나왔던 거 뭐 예를 들어 제로라든가 아니면은 뭐 다른 것도 있었죠. 뭐 그냥 무사 건담, 뭐 자쿠토 이런 거 있었는데, 이게 좀 화려한 거는, 이렇게 화려한 거는 처음 나오는 것 같아요. SD 주제의 가격은 1,500엔, 10월 달에 발매한다고 합니다. 과연 지금 1,500엔이라는 가격값을 할지 그게 의문이네요. 그게 관건이겠죠. 그리고 자, 다음으로 넘어가세요. HGUC 유니콘 건담 1호기와 2호기의 합본 세트입니다. 버전은 GFT, 건담 프론트 도쿄에서만 판매하는 한정판이고요.
지금 사진으로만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에요. 전부가 아닙니다. 이게 박스에 대한 정보 그리고 내부 내용물에 대한 정보가 떴어요. 그러니까 벤시 노른이 저렇게 하이퍼 빔 자벨린만 들고 있는 게 아닙니다. 암드아머 D가 들어있다는 것까지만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그냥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보시면 아니죠. 박스 아트는 기존의 HGUC의 박스를 그냥 조합해 놓은 게 전부인데요. 실제 내용물을 보면은 프라모 유니콘입니다. 프라모 유니콘인데 암드아머 D가 추가가 된 거고요. 그리고 벤시 노른 디스트로이 모드인데 저기에 하이퍼 빔 자벨린이 추가가 된 겁니다. 박스 뒷면에 보면은 내용물이 나와 있는데 프라모 전체와 암드아머 D가 추가된 버전이 다 들어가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벤시 노른 같은 경우는 하이퍼 빔 자벨린의 전개 형태 그리고 수납 형태 두 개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가격이 6,480엔입니다. 비싸죠? 한 6,000엔 정도 한다는 소리인데 이게 그 정도의 값을 할 건지 할 것인지. 근데 부품의 사출 상태는 상당히 좋아요. 이렇게 입자가 들어간 클리어 파츠로 해서 굉장히 멋있는 사이코 프레임을 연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1, 2, 3억이 함께 전시해 두면 또 전시 효과도 뛰어나다고 하고요. 앞에 네오지옹이 있으면은 훨씬 멋있겠죠? 외부 장갑은 펄 화이트라고 해야 될까요? 예, 메탈릭 화이트 같은 그런 느낌으로 사출이 됐다고 하고요. 그리고 안에 스티커 실로 해서 데칼도 재현이 됐다고 하니까 그것도 값을 한몫 하겠죠. 이런 식으로 볼륨은 장난 아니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벤시 노른도요. 꽤 멋있죠? 일단 8월 2일에 이미 발매는 했습니다. 판매 시작을 했어요. 프론트 도쿄에서. 근데 일본 가야 구할 수 있는 한정판이라는 게 조금 아쉬울 따름이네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세요. 전격 하비와 하비재팬이 손을 잡아서 캐로하비에서 한정판을 낸다고 합니다. 그거 이름하여 전격 하비재팬이라는 합동 잡지 관련된 한정판인데요. 이게 C3 2014, 그러니까 캐러하비 2014 회장 한정판이라고 합니다. HGC 스트라이크 건담과 그리고 그거에 대한 custom joint parts 그리고 새하얀 빌드 부스터가 들어가 있는 한정판이고요. 가격은 개당 3,000엔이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런너는 총 15장 이상이 들어가 있고 거기다가 컬러 실까지 다 들어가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루즈와 그냥 스트라이크를 재현하기 위해서 빨간 색깔 파츠와 그리고 파란 색깔 파츠가 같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프레임까지 클리어로 사출이 돼 있어서 저기다가 클리어 블루를 해서 도색을 해주면은 빌드 스트라이크의 그 RG 시스템도 이렇게 재현을 할 수 있다고 해요. 프레임이 이제 클리어다 보니까. 근데 클리어 프레임 근데 솔직히 믿음이 안 가요. 불안하긴 하죠, 솔직히 말해서. 뭐 그렇다고 하고요. 안에 이제 HG 웨폰이랑 조인트 부품이 6종이 다 부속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예전에 시드 HG용으로 해서 커스텀 파츠가 있었는데 그게 들어가 있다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새하얀 빌드 부스터까지 들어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총 해서 3,000엔이면은 할만하지 않을까요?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저 빌드 부스터를 이용해서 새하얘니까 뭐 별다른 뭐 surface 없이 도색도 간편하게 할 수 있고요. 간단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냥 제가 서비스 차원에서 그냥 서비스 차원? 그냥 서비스로 추가로 그냥 준비를 해봤는데요. 메가하우스의 엑설런트 모델이 벌써 10주년이라고 합니다. 엑설런트 모델 하면은 지금까지 나온 피규어도 다양하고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번에 10주년을 맞아서 앙케이트를 펼쳐서 뭐 어떤 게 나왔으면 좋겠느냐, 2위로 뽑힌 LP 프리 피규어로 나온다고 합니다. LP 프리 누구겠습니까? 더블 제타에서 뭐랄까 주역 캐릭터였죠. 주역 캐릭터. 예. 그 큐베레이 마크2 보라 색깔을 타던 그 친구인데요. 예, 뭐라 그래야 돼. 이 친구를 복사해가지고 플2가 나왔고 마리다 크루스가 나왔고, 그렇죠. 장본인입니다. 예, 정말 중요한 캐릭터인데 이게 피규어가 나온다고 하니까 아직 발매일과 가격은 미정이지만 그래도 아직 좀 기대가 되는 피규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나오면 한 5,000엔 할래나? 7,000엔 할래나? 예. 뭐 이쁠 것 같기는 해요. 예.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정보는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자, 다음 주에 새로운 소식들 또 신규 소식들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건담홀릭의 재룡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봐요. 여러분 안녕. 빠빠시.